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말씀 안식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밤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가장 큰 위로의 말씀입니다. 불안과 근심으로 마음이 무거운 분들, 외로움과 두려움으로 힘든 분들, 앞길이 막막하고 길을 잃은 것 같은 분들을 위해 예수님께서 특별히 주신 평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오늘 밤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깊은 위로와 평안을 경험하시고 평안한 잠 이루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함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육 절, 그리고 십팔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 말씀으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을 시작하십니다. 이 말씀의 배경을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때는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전날 밤이었습니다. 제자들은 불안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떠나신다는 말씀에 마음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스승이시며 주님이시며 모든 소망이셨던 예수님께서 떠나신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마음은 근심과 두려움으로 가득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 말씀은 단순한 명령이 아닙니다. 이것은 약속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근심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근심할 필요가 없을까요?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근심하는 이유는 혼자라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너무 커 보이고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혼자가 아니다. 나를 믿으라. 오늘 밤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근심이 있습니까? 재정 문제로 근심하고 있습니까? 건강 문제로 근심하고 있습니까? 관계 문제로 근심하고 있습니까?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근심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것은 문제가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문제보다 크신 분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분이 함께 하실 때 우리는 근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천국의 소망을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 땅에서의 고통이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집에 우리를 위한 거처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거할 곳이 많도다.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째, 충분한 공간이 있다는 뜻입니다. 하늘나라는 제한된 곳이 아닙니다. 모든 믿는 자들을 위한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둘째, 개인적인 공간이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 특별한 거처를 예비하셨습니다. 셋째, 영원한 안식의 장소라는 뜻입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가 나그네입니다. 하지만 하늘에는 우리의 영원한 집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우리에게 약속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에 가셨습니다. 우리를 위한 거처를 예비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여셨습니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우리를 영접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하늘나라로 데려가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근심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입니다. 이 땅의 삶이 힘들어도 하늘에 우리를 위한 집이 있습니다. 이 땅의 문제가 크게 보여도 영원의 관점에서 보면 잠시뿐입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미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천국이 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가장 명확하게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도마가 물었습니다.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도마의 질문은 우리 모두의 질문입니다. 우리는 길을 잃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릅니다. 무엇이 진리인지 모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은 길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시는 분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그 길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길이 되어주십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 예수님께로 가십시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때 예수님을 따르십시오. 예수님이 길이십니다. 예수님은 진리입니다. 이 세상은 거짓으로 가득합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분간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진리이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진리입니다. 예수님의 삶은 진리입니다. 진리를 알고자 한다면 예수님께로 가십시오. 진리가 무엇인지 알고 싶다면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이 진리이십니다. 예수님은 생명입니다. 우리는 모두 죽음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유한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육신은 죽어도 영혼은 영원히 살게 됩니다. 예수님이 생명이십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진리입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생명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다른 진리는 없습니다. 다른 생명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의 깊은 사랑을 보여줍니다. 고아. 고아는 부모가 없는 아이입니다. 고아는 보호자가 없는 아이입니다. 고아는 혼자인 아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고아처럼 느끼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떠나시면 제자들은 혼자가 될 것 같았습니다. 보호자가 없어질 것 같았습니다. 의지할 곳이 없어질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여러분, 외롭습니까? 혼자인 것 같습니까? 아무도 나를 돌보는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까? 의지할 곳이 없는 것 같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여러분은 고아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을 돌보십니다. 너희에게로 오리라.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십니다. 다시 오시겠다고. 이것은 재림의 약속이기도 하지만 또한 성령을 통한 임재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신 후 보혜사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물리적으로 혼자 있을 때도 영적으로는 혼자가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외로운 밤, 이 약속을 붙잡으십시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여러분은 버려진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잊혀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기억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남은 구절은 다음 영상에서 묵상하겠습니다. 이 말씀으로 위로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더 많은 영혼에게 평안이 됩니다.